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Hold on to your dreams.
가리개.
현재로선 대표 도서이자 유일한 도서.
<laughs> 맞광고.
<laughs>
<laughs> 말하기를 말하기를 출간한 출판사고요. 저의 오랜 지인이자 선배 편집자입니다. 선배의 가방을 털어보려 왔고요. 가방부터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 가방은 템베아라는 일본 컨버스백 브랜드인데요.
이름이 뭐라고요? 처음 들었네.
템베아. 템, 네, 템베아라고 최근에 그 어반북스에서 굿즈도 판매하고 있는데 거기서 수입을 해서 파시더라고요.
템베아? 음.
그래서 거기서 최근에 구입했고,
음. 아, 이번에 산 거구나.
네, 이게 르메르인데요.
르메르?
이 로고 하나를 위해 <laughs> 그냥 르메르를 하나 갖고 싶었어.
음. 그치, 그치. 르메르는 참
<laughs> 네, 그래서 카드 지갑 안엔 카드와 명함들이 있고요.
예쁘네요. 카드 지갑 안에 뭐 있어요?
근데 이것의 맹점은 아주 아름답지만 불편합니다.
음. 왜 너무 빡빡해?
<laughs> 꺼내기가 중간에 있는 애들을 꺼내기가 너무 불편한데 하지만 예쁘니까 참을 수 있죠.
아, 너무 빡빡하구나. 어, 그쵸. 굉장히 핸디하군요.
네, 이것이고 두 번째 아이템은 파우치인데 이거는 마리메꼬 거고요.
두 번째 아이템은? 음.
이게 이런 식으로 벌어져서 이게, 그러니까 이게 되게 편해요.
아유, 예쁘다.
되게 편해서 안에 있는 물건들을 꺼내기도 좋고, 여기서 보여드릴 거는 줄자와 이 다른 것들은 되게 뻔한 것들인데 제가 줄자를 좀 많이 늘 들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은근 쓸 때가 있어요. 가령 뭐 온라인 쇼핑을 하는데 반지 사이즈를 <laughs> 모를 때라거나 뭔가 책 사이즈를 잴 때 서점에 가서 판형 느낌 볼 때 되게 편하거든요. 이렇게. 이게 일본 문구 브랜드 미도리 건데 되게 작고 되게 느낌이 좋아서 잘 들고 다니고 있고, 립밤을 놓고 나갔다가 급하게 산 아이템.
음.
<laughs> 이거는 포포?
음.
이건 많이 아시죠?
네.
이건 아, 그러셨구나.
그 유선의 에디터님 가방에서도 나왔던 포포크림.
네, 그렇고 요거는 그냥 이것도 이것을 사면서 손이 또 너무 건조하여 샀는데 그냥 작아서 샀는데 보습력이 꽤 좋아서 만족하고 있어요.
아. 음. 처음 본다.
응, 나도 이거 처음 봐.
어디, 뭐 올영에서 샀어요?
네네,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샀고요.
어.
이 지갑에 들어가지 않는 것들은 키티버니 파우치에다 넣고 다니고, 요거는 그냥 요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게 여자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림 그려주신 김수희 작가님이 만드신 키링인데요. 전시회 갔다가 일단 달 열쇠는 없었으나 미리 샀었거든요. 근데 그쵸.
열쇠고리만.
근데 나중에 필요가 생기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사두면 언제든 쓸 일이 <laughs> 생깁니다, 여러분.
열쇠고리 먼저 사고, 어, 운전을 배워서 차를 뽑고 드디어 이 열쇠고리를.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그냥 카드와 무슨 어, 네, 이런 것들 잡다한 것들이 들어있고요.
아, 현금이랑. 네.
네, 키티버니포니 파우치 중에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 얘가 되게 편해요. 딱 카드가 들어가기도 편하고 빠지기도 편해서 이렇게 두 개 늘 들고 다니고 있죠.
맞아. 워낙 사이즈가 다양한 브랜드라 참 편하지.
음, 맞아요. 나의 백엔 이게 끝이고요. <laughs> 워낙
아니, 근데 이렇게 큰 백을 가지고 오신 이유가 따로 있지 않나요?
아니
아니, 설마 이거에 지금 이거 하나 가지고 다니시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래도
이것을 위해서 지금까지 얘기하신 건가요, 혹시?
네, 이게 손 마사지기인데요. 음, 콜라주 시작할 때 김은아 작가님과 황선우 작가님께서 선물해 주신 것으로 이게 근데 저도 그 존재를 처음 알았는데 선물 받고 이게 온열 기능도 있고요.
어, 의미 있네.
손 마사지 기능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꽤 셉니다.
음.
그래서 김은아 작가님과 두 분 작가님이 이 선물을 꽤 주변 지인분들한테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한 지인분의 평에 따르면 누가 손을 잡아주는 것 같다고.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한번 넣어, 넣어봐도 되나요?
자, 넣어보시겠습니까?
왼손, 오른손 상관없겠네요?
어, 그건 상관없어요. 쭉 넣어보시고 아치를 구멍에 맞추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
그리고 온열기능을 켜고 이게 십오 분의 시간이고 이보다 더 길게는 하면 얘한테 무리가 가는 것 같아요.
음.
이건 자의, 저의 짐작이나 보통 이런 것들이 약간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약간 목 마사지기도 그렇고.
아.
<laughs> 할 수 있어? 네, 그리고
와. 아, 그, 저 가방에 이것이 들어간다는 것이 지금 포인트네요.
이거는 김종필 안경인데 많이들 아시겠죠?
음, 음.
이게 가벼워서 그냥 쓰기 좋아서. 이거는 수키네라는 패브릭 제품들을 만들어 파는 사이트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도시락 가방이거든요. 귀엽죠?
너무 귀엽다.
근데 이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도시락을 쌀 때 보시면 이게 바, 아, 제가 가방도 그렇고 받침이 있는 걸 <laughs> 좋아하는구나. 받침이 있어서 이걸 넣고 이렇게 묶으면 되게 그냥 그럴싸한 가방이 돼서 너무 좋아하고, 이건 알맹상점에서 산 건데 여기다 젓가락을 넣어서 도시락을 종종 싸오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손수건도 늘 들고 다니는데 이거는 동아서점, 속초에 있는 동아서점에서 구입한 거고, 이게 아마 교토에서 아마 그분들이 들여왔던 걸로 기억해요. 자세히 기억은 안 나고요.
어.
이거는 필통인데 헤이에서 파우치를 되게 여러 사이즈를 이렇게 해서 파는데 이게 연필 들고 다니기 딱 좋아서 그렇고, 이거는 제가 거의 십 년째 쓰고 있는 아이템이라서 이거 정말 추천드리고 약간 화한 민트 느낌이 나고요.
음. 이거는 진짜 많이 봤어. 언니 쓰는 거.
<laughs> 너무 좋아해서 이거는 그냥 정말 립밤.
뭐야?
이게 제형이 약간 안티프라민 같은 <laughs> 스타일이긴 하지만 화한 스타일이어서 입술에 흡수가 되게 잘 되는 스타일이고요.
어. 음.
요거는 사바나비라는, 이게 저도 최근에 소개해드리려고 찾아보다가 알게 됐는데 조지아주에 <laughs> 미국 조지아주에 사바나라는 도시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양봉 업체가 이런 제품도 만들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비즈왁스인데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썼죠.
음. 음.
그래서 이게 약간 손 부분에 이렇게 하얗게 일어나거나, 그쵸, 그쵸.
아, 큐티클 정리할 때
그리고 풋에 발에도 좋은 게 가끔 요가 매트에 각질이 묻어나면 되게 현타가 오지 않습니까, <laughs> 여러분? 그럴 때 발에 바르면 아주 좋습니다.
두루두루 보습을 챙겨주는.
네. 그리고 이거는 뭐 직구 사이트 같은 데 보시면 실제로 꿀 자체를 팔고요. 이게 스틱형 꿀도 있고 아예 그 용어를 잘 모르겠는데 그 벌집 자체로 팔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 아. 허니콤 이런 거?
네, 맞아요. 그리고 이건 저의 불안을 책임져주는 이렇게 <laughs> 떨어지겠네?
음.
이거는 네, 맞아, 맞아.
아, 저도 이거 없으면 안 돼요. 이거 파란색이랑 노란색이랑.
저 이거 김하나 작가님 마감하고서 수고했다고 <laughs> 선물해 주신 것이고, 이거는 거, 응, 어, 그렇더라고요.
음. 아니, 이게 대부분 작가님들한테 입문하는 것 같은 거예요. 나는 김중혁 작가님 책 마감하고 사주셨었던 거.
맞아, 맞아. 너 기억나요? 그 마음 산책 다닐 때, 맞아, 맞아.
그 한 십 년쯤 전에 그 이후로 나는 이게 떨어져 본 적이 없어. 근데 이제 선배는 김하나 작가님이
그쵸. 예. 이게 아침마다 가끔 한 번씩 하고 있고요.
예, 저기 아베다 제품인데 스트레스 받을 때 뭐 관자놀이 같은데 롤온으로 발라주면 살짝 기분이 진정되는?
네.
옆에 있는 애는 뭐예요?
얘는 걱정 인형인데 <laughs> 저의 친구가 콜라주 시작할 때 제가 너무 걱정이 많으니까 이 아이에게 어서 걱정을 털어놓으렴 하고, 이거 과테말라에서 나온 그 아이, 유명한 아이이기는 하죠.
음.
근데 뭐야 이거 약간 비웃었는데 가끔 스트레스가 쌓일 때 모니터 옆에 얘를 이렇게 멍하니 보고 <laughs> 있으면 이게 약간의 이너 피스가 찾아옵니다.
어.
이 얘를 보면서 이제 손 마사지기를 하면 되는 것이지.
어, 이거 이제 관자놀이에 바르고 이너피스 삼 종 세트와 그것과 연관된 저 책.
아니요, 아니요. 네.
<laughs> 콜라주 저 책. 네, 어, 뭐 이것저것 많네요.
그래서 아 이거 네, 그 이거 해야 될까? 마지막으로 얘는 뭐 너무 유명하죠.
어, 이거 좀 돈 좀 주셨네요.
브라운. 네, 브라운 게장인데 이게 또 콜라주를 시작할 때 제가 <laughs> 뭘 하나 사야겠다라고 하면서, 네, 콜라주 시작하기 전에 제가 디터람스 다큐랑 류이치 사카모토 다큐 코다를 너무 좋아해서 그 둘을 맨날 보면서 약간 동기부여도 받고, 콜라주라는 이름도 사실 코다에서 보면서 생각한 것이기도 하고, 근데 디터람스는 저에게 물건을 주었죠.
음. <laughs>
<laughs> 근데 뭔가 이것으로 계산하면 돈을 벌어보자 하는 마음으로 <laughs>
인하우스 편집자가 아니라 자기 브랜드를 만들 때 처음으로 산 게 계산기라는 <laughs> 것이 굉장히 의미심장한 느낌이 있네요.
네, 저는 돈을 벌겠습니다.
음.
이게 끝인가요?
여기까지. 네.
어, 굉장히 뭐가 많네요. 여기 이제 활용점정은 예, 손마사지기 그리고 계산기가 되겠습니다.
아, 미치겠다.
이렇게 출판사 대표님의 가방을 털어봤는데 지금 앞에 떨고 있는 <laughs> 어린 양이 한 마리. 출판사 막내 편집자 가방도 함께 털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누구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학동네 국내 삼 팀 신입 편집자로 일하고 있는 이재현이라고 합니다.
네, 아, 제가 이제 팀장이 가방 좀 보자고 하니까 또 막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가방, 어, 프라이탁 가방이네요.
저는 내내 계속 마음속에서 부인하고 있었거든요. 나는 프라이탁을 싫어해, 나는 <laughs> 프라이탁을 정말 싫어해 라고 생각했는데 뭔가를 정말 싫어하는 사람은 사실 너무 좋아하는 <laughs> 거라서 저 인정하고 그냥 깔끔하게 하나 장만했습니다.
어, 이거 모델 이름 뭐예요?
이거 루라고 하고요. 맥 파우치를 사러 갔다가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샀는데 조금 아쉬워요.
음.
아, 이거, 이거 점이 좀 <laughs> 이게 프라이탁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 어떻게, 네, 이거 어떻게 해달라고 할 수도 없고 이거 말 없는 거 기다릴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바로 샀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쁜 것 같아서 만족하면서 <laughs> 들고 다니고 있어요.
아, 네, 프라이탁은 그쵸.
첫 번째는 저도 안경을 이거 지금 쓰고 있는데 그냥 인터넷에서 플레인 브랜드라는 브랜드의 광고를 봐가지고 가서 되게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무게, 무게도 다 적혀 있고 워낙 태가 다양하게 있어가지고 거기서 하나 이제 골라가지고 샀는데 청광 차단 안경이 사람들이 이제 다 얘기가 다르더라고요.
음.
뭐 의사마다도 뭐 효과가 있다 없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는 확실히 좀 체감이 돼서 되도록 일할 때도 그렇고 집에 와서도 뭔가 모니터를 볼 일이 있다면 꼭 쓰려고 하는 편이에요.
음. 어. 음.
그리고 어, 저도 너무 놀랐는데 저도 이거 <laughs> 저 이거 제가 직접 산 건 아니고 선물 받았는데 뭔가 패턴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아, 키티버니. 엄청 예쁘다.
근데 되게 유명한 브랜드인 거 몰랐어요. <laughs> 저는 좀 결벽증까지는 아니고 살짝 강박증이 있어서 손을 굉장히 물을 많이 묻히거든요. 그래서 물티슈를 이렇게 <laughs> 물티슈를 들고 다니고요. 그러니까 이걸 물티슈로 하면 손이 건조해지니까 저는 핸드크림 꼭 갖고 다니는데 이거는 비커에서 산 핸드 세럼이에요.
음.
세럼은 처음 써보는데 크림하고는 좀 다르게 덜 꾸덕한 느낌이어서 봄, 여름에 편하게 네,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는 향수인데 저 첫 생일, 이렇게 들어와서 첫 생일 때 선물해주신 <laughs>
오.
음.
향수고 이거 되게 들고 다니면서 뿌리기 편하더라고요. 굉장히 잘 쓰고 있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는 손수건인데 같이 선물 받은 손수건인데 좀 이거 단점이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못 쓰겠어요.
별 말씀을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너무 많이 다녀요. 언젠가 쓸지 모르고 되게 <laughs> 그런 생각에.
약간 부적처럼 손수건을 들고 다니는구나.
네, 네, 맞아요. 저는 항상 챙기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패드를 챙기는데 아이패드로 전자책도 많이 보고요. 책 보기가 너무 편한 거예요.
어떤 서비스 특별히 이용하는 거 있어요?
전자책도 많이 사고 구독으로 밀리의 서재 음. 구독도 하고 있어요.
음,
이걸로 뭐 유튜브도 볼 수 있고 이거 전자책도 볼 수 있고 다양한 범용성을 생각해서 이걸 샀는데 책 보는데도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눈이 그렇게 피곤한 느낌은 아니어서 저는 전자책도 많이 보고 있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너무 잘 보이고 밤에 누워서 이렇게 그냥 보기도 하거든요. 너무 편해요.
음.
밀리의 서재도 있는데 다양한 세팅을 할 수 있어서 줄간격 조정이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gasps> 너무 좋다.
네.
음,
알라딘이 이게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야.
폰트도 바꿀 수 있고 문단 간격도 바꿀 수 있고 상하여백 좌우백도 다 바꿀 수 있거든요.
음,
음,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행간.
네, 되게 보기 편하게 자신만의 세팅을 다 할 수 있어요.
굉장히 섬세하구나. 음, 음.
글자도 다 다르고 쓰기를 또 종종
아, 무슨 가방에 다들.
<laughs> 네, 저는 항상 이걸 제일 먼저 챙겨요. 이렇게.
아, 그게 기본이구나.
네, 이거는 이거 아이 애플 기본 케이스를 장착을 해서 이렇게 해서 페이지스 켜가지고 이런저런 글씨를 쓰거든요.
음,
아까 대, 대표님께서 이제 불안에 약간 쓰신다고 하셨잖아요.
어, 걱정 인형과 얘기하고.
네, 저는 이 불안을 말로 이렇게 표현하면서 최근에 좀 많이 풀리더라고요. 최근에 좀 이런저런 불안이 생겼는데
음,
음,
이렇게 타이핑하면서 내가 뭘 불안을 느끼고 있는지 그걸 쓰다 보니까 아, 이, 이 불안해할 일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드니까 되게 조, 좋은 거예요. 이거 로지텍 건데 요즘은 좀 고민이에요. 이게 케이 삼백팔십이라고 굉장히 많이 쓰셔서 아마 다들 어디서 보셨을 텐데 좀 무거워요.
음,
음,
이게 사백삼십 그램인데 요즘 고민은 애플 매직 키보드로 바꿀까 하거든요.
음, 음. 진짜 가볍죠.
네, 그거는 이백삼십 그램 정도라고 하니까 거의 절반.
음, 절반.
네, 이거를 항상 들고 다니면서 카페 가가지고 이런저런 타이핑하는 게 제 낙이기도 합니다.
음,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어디 가방 이렇게 들고 나가면 책 안 갖고 나가면 너무
음.
어,
오, 맞아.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꼭 책을 못해도 한 권? 사실 두 권씩은 들고 다녀요.
음,
그래서 오늘도 두 권 들고 나왔었는데 이거랑 이거예요.
우와.
음,
뭐 앞광고네요, 하나는?
아, 맞아요. 예, 요즘 진짜 항상 들고 다니는데 저희 <laughs> 제가 채, 첫 책임 편집 책이 나왔는데 이제 막 출간됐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 책을 어떻게 알릴 것인지 그런 생각에 항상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펼쳐보고 또 새롭게 읽어보고 이걸 어떻게 또 알릴 수 있을까 그런 고민.
음,
그래서 속된 말로 각 잡고 이렇게 읽을 만한 책을 한 권, 그리고 편하게 읽을 만한 책 한 권, 이렇게 혹시 항상 제가 뭘 읽고 싶어 할지 모르니까 학창시절 국영수사가 다 들고 다녔거든요,
음.
그래, 맞아.
가방에. 그래서 키가 안 큰 것 같아요.
사람이, 사람이 안 변해.
<laughs> 이게 나이가 스물아홉이 돼서도 안 변하고 계속 이러고 있는데.
한유주 선생님 작품이네.
네, 맞아요.
음.
좀 전에 샀었는데 이 요즘 갑자기 새롭게 읽히더라고요. 약간 좀 이렇게 쑥 뭔가 읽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어제부터 들고 다니고 있는데 선생님 최근 작품들이 좀 가독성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굉장히 잘 읽히고 우울 그 끝에서 약간 사랑 이야기를 하는 소설이 있거든요. 또 다른 이너피스.
종이책과 전자책과 뭐 모든 게 다 있네.
네. 에어팟을 처음 사봤는데 제 주변 친구들이 에어팟을 왜 안 사냐고 그랬거든요.
음.
근데 저는 노래 듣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안 쓰고 있었는데 막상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프로네.
네, 프로예요.
음. 어, 저 메종 키츠네. 너무 예쁘네요.
맞아요. 이거 케이스가 좀 나중에 왔는데 이 케이스 때문에 약간 에어팟 고민한 것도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케이스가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끼고 있어요.
어, 먼저 왔었는데.
네.
어, 너무 귀엽다.
네.
너무 잘 어울린다, 지연 씨한테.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간단하게 메모할 일이 있을까봐 편집자 되고 나서 연필을 많이 쓰게 됐어요.
그치.
네, 너무 좋더라고요. 샤프랑 좀 다르게 어떤 질감으로 뭔가 쓸 때 그 기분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꼭 끼우고 다니고 있습니다. 펜 두 개가 더 있는데요.
음.
이거는 애플 펜슬이고 이거는 팀장님께서도 한번 홍보하셨던 적이, 그 여기 얘기하셨던 적이 있었던 프릭션인데 저 선물 받을, 선물 주셔가지고 처음 써봤는데 이게 있고 나서 편집자를 하게 돼서 너무 다행이에요.
음. <laughs>
<laughs> 쓰고 지울 일이 굉장히 많은데 연필이랑은 차원이 다른 편함?
맞아. 프릭션 너무 편하지.
그리고 굉장히 또 선명하고요.
맞아.
몇 개 안 남았어요. 저도 립밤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서 근데 특별히 어떤 립밤을 써야 된다는 건 아니고 되는 대로 갖고 다니고 있는데 이거는 조금 단점이 이거 이렇게 돌려서 쓰는 건데 안 들어가요.
이런 거 있어.
대체로 많아.
어.
대체로 돌리는 스타일이 다 그렇더라고.
안 들어가요. 네. 이걸 끝까지 못 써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입술로 밀어놔야 되는데
맞아, 맞아.
<laughs>
<laughs> 그, 그래도 이거 없으면 안 돼서 이거 쓰고 있고 마지막으로 항상 저는 단 걸로 <gasps> 녹았어요.
<laughs>
뭐야?
덩어리가 되었는데요?
좀 따뜻한 바닥에 뒀더니 <laughs> 녹아버렸어요.
세상에.
단 거 너무 좋아해서 카페 가서도 아메리카노 라떼 잘 안 마시고 무조건 프라푸치노 <laughs> 먹는데 요즘은 좀 주의하고 있었더니 저보고 주의하라고.
단 거 먹으니까.